임마누엘 칸트의 기믹은 철두철미함과 정확성입니다. 철학을 잘 모르는 이도 칸트의 마을 사람들이 그의 산책 시간에 맞춰 자신의 시계를 조정했다는 일화만은 잘 알고 있을 테니 말입니다. 어려운 칸트의 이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몸도 풀 겸 인간식의 칸트의 하루 일과를 한번 볼까요? 일단 칸트는 새벽 다섯 시에 기상해 홍차 두 잔을 마셨습니다. 그리고 오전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대학에서 강의를 했죠. 이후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집필을 하고요. 오후 한 시에서 네 시까지 친구들과 점심 식사를 하며 담소를 나눕니다. 그리고 오후 네 시부터 혼자서 산책을 했죠. 집에 돌아와서는 쉽고 편안한 책을 읽다가 밤 열 시에 취침을 했고요. 칸트는 루소의 에밀에 몰입해 산책을 단 한 번 빠뜨린 것을 제외하고 위 일과를 매일같이 반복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흐트러짐 없는 자기관리는 그가 얼마나 규칙적이며 이성적인 사람인가를 보여주는데요. 이러한 생활 태도뿐 아니라 칸트는 자신의 철학에서도 이성이라는 주제를 집요하게 파고들었습니다. 물론 학문 주제로서 이성이란 태도보다는 세상을 개념화해 이해하는 능력에 가까워요. 그렇다면 칸트는 자신의 철학을 통해 우리에게 이성을 능숙하게 사용할 것을 요구했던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단지 이성을 사용할 용기 하나면 충분하다고 말했어요. 여기서 용기란 세상이 당연하다고 말하는 것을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이성으로 자신만의 답을 얻어내려는 의지를 말하는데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의 이성은 잘 작동하고 있으니 쫄지 말고 열심히 판단하고 또 그 판단을 믿으라는 겁니다. 칸트는 이성을 통해 인간은 자유로운 사고를 할 수 있고 마침내 미성숙한 상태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칸트의 이런 생각은 당시 십팔 세기 계몽주의가 무럭무럭 자랄 수 있는 자양분이 되었는데요. 즉, 그는 정신적으로 성숙한 인간들이 더 합리적이고 과학적으로 세계를 이해할 수 있게끔 이성에 대한 정교한 이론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러나 칸트는 이성을 용기 있게 사용하기 위해서 한 가지 확실히 해둘 점이 있다고 말했어요. 바로 이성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칸트 이전에도 이성을 해명하고 규정한 철학자들은 많았죠. 그러나 그들은 단지 이성을 맹목적으로 따를 것을 요구했을 뿐 이성 자체를 낱낱이 해부해 그 한계까지 명시한 사람은 칸트가 처음이었습니다. 이를테면 칸트는 우리가 보고 있는 세상을 궁금해한 것이 아닌 도대체 눈의 구조가 어떻길래 세상을 볼 수 있게 하는 걸까? 를 궁금해한 거예요. 그는 이 거대한 지적 기획을 시작하기에 앞서 중요한 세 가지 질문을 던졌습니다. 바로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 나는 무엇을 행해야만 하는가? 나는 무엇을 희망해도 좋은가? 라는 질문이죠. 이에 대한 탐구는 각각 순수이성 비판, 실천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이라는 삼 대 비판서로 결실을 맺었는데요. 이 중 난해하기로 소문난 순수이성 비판을 나름 순한 맛으로 어려운 와중에 그나마 쉽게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칸트는 이성을 사용해 인간이 무엇을 알 수 있는지 탐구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에이, 안다는 게 뭐 별건가? 보고, 느끼고, 솔직하게 판단하면 되는 거 아니야? 틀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칸트가 파악하고자 한 것은 그저 한 개인의 인식이 아니었어요. 그는 인간이라면 누구나 갖고 있는 보편적이고 필연적인 인식 능력을 규명하고자 했습니다. 가령 바다 여행을 간 세 명의 친구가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보죠. 에메랄드빛 바다다. 수평선 너머에 뭐가 있을까? 어제 산 수영복에 잘 어울리려나? 세 번째 친구의 수영복 색깔을 골라주려는 의도가 아닌 이상 이러한 생각들은 칸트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다음과 같은 생각 패턴에 관심이 있었어요. 바다다, 물이네, 에이치 투 오. 그저 바다는 물이라는 객관적 사실이죠. 바다가 불이라거나 공이 네모나다는 시적 허용이 적용되지 않는 이상 모순이 생기지 않는 인식 방식입니다. 이는 주어인 공을 알면 술어인 둥글다도 자연스럽게 알 수 있는 명제들이에요. 여기서 명제란 참과 거짓을 판별할 수 있는 문장을 말하는데요. 이 명제들은 주어를 쪼개 그 속에 있는 것들을 분석만 하면 참, 거짓을 판단할 수 있다는 의미에서 분석 판단이라고 부르죠. 그럼 또 판단은 뭘까요? 우리는 보통 개념과 개념을 연결해 하나의 판단을 만들어 무언가를 인식합니다. 예컨대 공의 개념은 가죽이나 고무, 플라스틱 따위로 둥글게 만들어 던지거나 차거나 굴릴 수 있도록 만든 운동기구죠. 그리고 둥글다의 개념은 원이나 공과 모양이 같거나 비슷하게 되다고요. 가만 보면 공 안에 이미 둥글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고로 공은 둥글다라는 객관적 판단을 내리는데 굳이 많은 뇌 에너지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이러한 원리로 우리는 분석 판단을 통해 어떤 명제의 참, 거짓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로다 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싶어하는 존재잖아요. 그러니까 제자리 걸음이 아닌 더 많은 지식을 위해서는 이 분석 판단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얘기입니다. 분석 판단은 이미 우리가 아는 것을 보존하거나 기껏해야 정밀하게 알게 할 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에겐 좀 더 색다른 판단이 필요합니다. 예컨대 이런 판단이겠죠. 이 공은 검다. 주어 개념인 공에 술어 개념 검다가 들어있지 않은 판단입니다. 공 바깥에서 검은색이라는 성질을 갖다 붙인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확장된 판단으로 공을 넘어 검은 공의 존재를 알게 되었습니다. 세계에 대한 지식이 공은 둥글다 너머로 넓어진 거죠. 이를 주어와 술어 개념을 종합해 얻어낸 판단이라고 해 종합 판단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종합 판단에도 취약점이 있습니다. 이 판단은 경험의 한계 내에서만 타당하죠. 공은 검다는 검은 공이 눈앞에 없을 때는 도무지 써먹을 수가 없습니다. 반면 주어 개념에 술어 개념이 포함되어 있는 공은 둥글다는 내가 속해 있는 시공간과 상관없이 보편적이고 필연적으로 써먹을 수 있는 지식이죠. 즉 종합판단, 특히 공이 검은 것을 경험해야만 판단할 수 있는 후험적 종합판단은 세상에 대한 확장적인 지식을 주지만 경험의 우연성과 불확정성 때문에 분석 판단처럼 보편적이고 필연적인 지식을 안겨주지는 못해요. 내가 검은 공을 본 것은 우연적인 경험이고 이 세상 다른 공들을 모두 확인하기까지 이 지식을 확실하다고 말할 수 없으니까요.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깁니다. 보편적이고 필연적인 분석 판단만으로는 당초에 세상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가 없고 세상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 있는 종합 판단만으로는 보편적이고 필연적인 지식을 얻을 수 없잖아요. 어떻게 두 판단을 빠르게 잘 번갈아 가면서 쓰면 되지 않나 싶지만 그래봤자 제자리 걸음 아니면 불확정적인 지식입니다. 그럼 애초에 칸트의 질문, 나는 무엇을 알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이 두 판단에 의한 앎일까요? 아니겠죠. 칸트는 인간 이성이 보편적이고 필연적이며 동시에 확장적 지식을 주는 판단을 해낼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칸트는 경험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어 보편적이고 필연적이라는 뜻의 선험적, 그리고 인식의 확장을 가져올 수 있는 종합판단을 결합한 선험적 종합판단이라는 상품을 세상에 내놓습니다. 이 노련한 철학자는 분석판단과 종합판단 두 개의 판단 가운데 알짜배기 기능만 쏙쏙 뽑아와 치트키를 만든 거예요. 만약 인간이 이 선험적 종합판단을 해낼 수 있다면 객관적이면서도 세상을 점점 더 알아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겠죠. 먼저 칸트는 우리가 가진 지식 중에 이 선험적 종합판단이 작동하고 있는 지식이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바로 산술학, 기하학, 자연과학이에요. 하나씩 살펴보죠. 먼저 산술학부터 볼까요? 칸트는 육 더하기 팔은 십사를 선험적 종합판단이라고 봤어요. 이 식을 하나의 명제라고 봤을 때 육 더하기 팔이라는 주어 개념에는 십사라는 술어 개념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즉 육 더하기 팔을 각각 아무리 흔들고 쪼개고 분석해도 십사가 나오지 않는 거예요. 또 우리는 육이라는 수 자체를 경험으로 만날 수 없죠. 그런데 우리는 이 추상적인 수를 알고 있는 데다 심지어 계산을 해 그 결과를 다른 사람들과 공유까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경험하지 않아도 아는 선험적 지식인 거예요. 즉, 경험을 해야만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기에 우연적이거나 불확정적인 것이 아닌 보편적이고 필연적일 수 있는 거고요. 거기에 십사라는 확장적 지식을 내놓았으니 종합적이죠. 선험적 종합 판단입니다. 기하학도 마찬가지예요. 예컨대 직선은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다 라는 명제는 경험적인 것이 아닙니다. 기하학적 정의란 직접 직선을 그어봐야만 아는 것이 아니라 우리 머릿속에 그려보는 것이죠. 또 칸트에 따르면 직선이라는 개념에는 곧다라는 성질은 포함되어 있지만 최단이라는 양적 개념은 들어있지 않아요. 즉, 최단이라는 개념은 바깥에서 가져와 종합한 것이기에 이 또한 선험적 종합 판단이죠. 마지막으로 자연과학을 볼게요. 예를 들어 물체 세계의 질량은 모든 변화와 관계없이 항상 같은 값을 유지한다 라는 질량 보존의 법칙은 칸트에게는 선험적 종합 판단입니다. 왜냐하면 물체라는 주어에는 변화나 고정불변이라는 개념이 들어있지 않거든요. 또 이 자연과학에서 승인한 법칙은 내 감각 경험 밖에서도 적용되며 심지어 미래에도 적용될 거라고 예측되죠. 선험적 종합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산술학, 기하학, 자연과학에서 선험적 종합판단이 작동하는 한 인간은 보편적이고 필연적이며 확장적 지식, 그러니까 인류 차원의 객관적 지식을 쌓아 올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칸트가 선험적 종합판단이 있다라는 주장에 대한 근거를 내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게 있더라까지만 말했다면 칸트가 그렇게까지 추앙받을 일은 없었겠죠. 칸트는 선험적 종합판단이 어떻게 가능하고 정말 기능하는가까지 나아갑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나요? 철학자인 칸트가 굳이 수학, 과학적 지식의 정당성에 그렇게까지 목맬 일인가 말입니다. 사실 칸트의 이 작업은 자신이 몸담은 업계, 즉 철학계를 살리기 위한 노력이기도 했는데요. 이에 대한 얘기는 다음 시간에 이어나가도록 하죠. 내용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